단 1분 만에 부자들의 투자법을 알려줄게.
아니, 구리에 70억짜리 집이 있다고? 강남구도 아니고 서울도 아닌데?
맞아. 현빈이 집을 내놨대. 경기도 구리시 아천동 워커힐 포도빌로 희망가는 70억. 이는 4년 전에 현빈이 산매매가 48억 원보다 22억 원이 오른 셈이야.
아니, 아무리 현빈이 살아도 어떻게 하면 구리에 있는 집이 70억이 될 수 있어?
여기엔 그럴만한 펜트하우스의 비밀이 있어.
현빈 집에 비밀이 있다고? 그게 뭔데?
현빈이 2020년 6월 5일 대출 한 푼 없이 전액 현금으로 이 펜트하우스 전용 면적 330을 샀거든? 이 집은 총 4개의 방과 4개의 욕실 구조로 옥상 정원을 포함한 공급 면적은 126평에 달해. 그런데 현빈과 손예진의 펜트하우스는 한 채가 아닌 두 채로 계산해. 단층 매물이 35억에 나와 있고 총 두 층의 매물이 합쳐져서 70억 원이 된 거지.
아, 그럼 한 채가 아니라 두 채 가격인 거구만. 야, 그래도 너무 비싸다.